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 자, 우리 앞뒤 좌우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교회 잘 세우십시오. 7가지의 고질병 가운데 다섯 번째, 지난주에는 제가 교회, 오만교회, 교회 절벽이라고 하는 <clears throat> 말씀을 드렸고, 신세대 절벽과 극고령화, 2번하고 3번은 같은 문제죠. 언제나 교회가 답입니다. 첫 번째, 교회가 지금도 나라가 이렇게 혼란스럽지만은 시민단체라든지 또 어떤 그 모임 단체 이런 데서 힘이 나오는 게 아니고 지금 한국을 이끌고 가는 힘은 교회의 힘이죠. 교회의 힘. 교회 아니면 이런 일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언제나 교회가 답이에요. 교회가 언제나 답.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일 수 있는 것도 교회가 하기 때문에 되는 거지. 교회가 없으면 할 수가 없죠. 그래서 교회가 심지어 언제나 교회가 심지가 되는 거고, 이 세상 사람들이 기대하고 의지할 곳은 교회밖에 없죠. 이 세상 사람들이 기대하고 의존할 수 있는 거는 교회밖에 없어요. 정치인들이나 옛날에는 뭐 군인도 기대하고 공무원도 기대하고 막 했지만은 지금은 군인이든 공무원이든 정치인이든 하나도 기대하고 의지할 곳이 없죠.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의지할 수밖에 없는 거는 교회일 수밖에 없고, 그리고 마지막 그 하나님이 남겨놓은 그 그루터기와 같은 분들이 오늘 이런 국가를 만들어가는 밑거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나 그런 게 중요해요. 눈덩이를 키우려면, 이 눈덩이가 커지려면은 처음에 그 눈을 만들어가는 심지가 있어요. 심지. 그 심지가 없으면은 아무리 굴려도 눈은 뭉쳐지지가 않죠. 근데 그 처음에 그 심지가 뭘로 돼 있냐, 그 심지가 뭘로 돼 있냐에 따라서 그 눈의 크기가 바뀌는 거죠. 근데 지금 그 심지 역할을 하는 게 뭐냐면 목사가 아니고, 목사들이 심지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교회가 심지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가. 그러니까 마치 이 사회가 2030이 일어날 수 있었던 것처럼 지금 이렇게 전 국민이 일어날 수밖에 없도록 그 원동력, 그 심지 역할을 만들어 준 것이 교회죠, 교회. 그러니까 교회가 일어서면 거기서 뭐든지 마찬가지예요. 사람만 모여서 되는 게 아니고 큰 일을 하려면 밑천이 있어야 되죠. 밑천이 없으면은 끌고 나가지 못하죠. 또 이번 주 설교도 돈에 대한 신념인데 돈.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비유도 마찬가지고 성경에 천국과 지옥에 대한 말씀보다 돈에 대한 말씀이 훨씬 많죠. 또 예수님의 비유에서도 마찬가지고. 근데 돈이 뭐냐? 왜 하나님께서는 왜 성경에 돈이라는 말씀을, 돈에 대한 말씀을 그렇게 왜 많이 하셨을까? 그게 구약이든 신약이든 돈에 대한 말씀을 왜 이렇게 많이 했을까? 이 사람에게 돈을 줘보면, 사람한테 돈을 줘보면 그 사람의 모든 기준, 그 기준이 그 돈에 대한 돈을 줘보면 그 사람의 품격에 대한, 인격에 대한, 신앙에 대한, 삶에 대한, 운명에 대한, 인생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지죠. 평가가. 돈을 줘보면 평가가 이루어지는데, 그 학개서 1장 6절에 보면은 돈을 줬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구멍이 뚫어진 주머니를 갖고 있는 사람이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열심히 벌죠. 열심히 벌어서 주머니에 그 돈을 자꾸 축적하는 거예요. 쌓아 나가는 거죠. 그런데 본인은 그 구멍이 뚫어진 주머니라는 사실을 모르고 돈을 벌고 있는 거죠. 그래서 돈을 맡겨줬는데, 돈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중요한 것은 이 다 사람들의 욕심은 이 돈을 주면은 이렇게 소유자가 되려고 하는 거죠. 자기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착각을 하는 거예요. 자기 것이라고. 돈이 왜? 자기가 일해서 10시간 일하든 20시간, 30시간, 40시간, 50시간에서 열심히 일해서 벌었으니까 자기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열심히 벌었으니까 자기 것이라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돈에 대한 의식 자체가 잘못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해서 돈을 벌으니까 그 돈이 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돈에 대한 첫 출발부터 잘못되는 거예요. 돈은 벌어서 내 것이니까 내가 쓰면 된다. 내가 마음대로 써도 된다.
근데 그거는 잘못된 돈에 대한 신념이죠. 잘못된 신념, 잘못된 신앙이죠. 그 돈은 일해서 벌건 어떻게 해서 벌든 그 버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돈은 돌보는 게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그 돈을 잘 돌보느냐. 다시 말하면 돈의 소유자가 되는 게 아니고 돈의 관리자가 되는 거죠. 돈을 어떻게 관리할 거냐. 그럼 그 관리한다는 뜻은 뭐냐면 돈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 책임자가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성경적으로 표현할 때는 청지기가 되는 거예요. 돈에 대한 관리자, 청지기. 관리인이 되는 관리인. 그러면서 그 돈을 관리하도록 청지기가 되게 하는데 이 돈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신 목적은 이건 하나밖에 없어요. 순종과 불순종의 기준이에요. 기준. 왜냐하면 돈이라는 거는 돈이든 사람이든 세계이든 그렇잖아요. 시편 50편 12절에 보면 세계가 다 주의 것이라고 그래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게 다 주의 것이라고 그랬고 또 역대상 29장 12절에 보면 모든 것이 주의 손에 달려있다고 말해요. 모든 것이 다 주의 손에 달려있다. 그러니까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게 돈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잘 버는 것보다 돈을 잘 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돈을 얼마나 잘 돌보는 사람이 될 수 있냐. 그러니까 성경은 돈에 대해서 악하다 선하다 말하지 않아요. 그 돈이 문제가 아니라 그 돈을 관리하고 돌보는 그 사람이 문제, 그 사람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사람이 문제가. 그래서 돈에 대한 첫 번째 신념의 출발점은 뭐냐면 돈보다 먼저 알아야 될 것이, 돈보다 먼저 배우고 먼저 알아야 될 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돈을 먼저 알기보다 하나님을 먼저 아는 거예요. 하나님, 돈을 주는 목적은 이 돈의 주인이 누구이고 이 돈을 준 자가 누구이고 이 돈에 대한 주권을 누가 가지고 있는지를 알게 하기 위해서 돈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11조라는 것도 마찬가지. 11조는 강요하는 게 아니죠. 강요하는 게 아니에요. 압박하는 게 아니에요. 10분의 1을 드리는 거는 10개 중에서 10 중에 하나를 드리는 게 아니고, 10개가 다 그분 것인데, 10개가 다 그분 것이에요. 10개가 다 그분 것인데 중요한 것은 10개 중에서 하나를 잘 관리하라는 거예요. 하나를 잘 관리해라. 그러니까 잘 관리하라는 뜻은 뭐냐면 하나에 대해서 잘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 하나에 대해서 이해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헌금을 드리라고 말씀하는 게 아니고 그 하나에 대해서 순종하라는 것은 뭐냐면 순종하는 뜻은 맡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종의 목적은 모든 게 그분 것이라고 그분에게 맡기는 거예요. 맡기는 거. 그러니까 10분의 1을 맡기는 거예요. 왜 맡기냐면 그분은 전지전능하시고 그분은 약속한 대로 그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에 10분의 1을 그분에게 맡기면 그분이 그걸 가지고 풍성하게 풍족하게 모든 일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0분의 1에 대한 적어도 10분의 1이라고 하는 이거는 헌금의 의미가 아니고 돈을 번 것에 대해서 10분의 1을 바친 10분의 10이 다 주의 것이라니까요. 근데 그 10분의 1을 통해서 뭐를 보시냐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 그 돈의 목적은 순종과 불순종의 차이밖에 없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내 생명까지도 다 맡기는 거지만 돈을 통해서 그 믿음의 기준을 평가하는 거예요. 믿음의 기준을 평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주시면서 성경이 하는 말씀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첫 번째가 돈을 주시면서 하시는 것이 항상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 말씀에 대한 격려예요. 하나님 말씀. 그 돈을 주시는 목적이 세 가지밖에 없으니까 11조의 목적이나 헌금의 목적은 세 가지밖에 없어요. 첫 번째, 주의 사역을 위한 공급이에요. 첫 번째는 헌금이 없고 11조를 드리지 않으면 주의 사역에 대한 공급을 이루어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11조를 드리고 헌금을 드려야 주의 사역을 해 나가는 이 공급의 길이 열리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가 11조 헌금의 목적은, 두 번째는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거예요. 또 물질이 있어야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눌린 사람, 갇힌 사람, 포기된 사람, 이런 사람들을, 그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려면 헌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사역을 위한 공급, 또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한 거. 세 번째는 생각이 안 나요. 하다 보면 생각이 나겠죠. 그래서 11조나 헌금을 억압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고 강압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그 물질을 통해서, 그 돈을 통해서, 재정을 통해서 항상 하나님은 격려하시는 거죠. 그래서 드리기를 힘쓰고 그 드릴 때마다 하나님이 신실하신 하나님임을 우리에게 격려시켜 주시는 거야. 아, 드리니까 신실하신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인정하는. 격려는 인정하는 거죠. 근데 격려만 있는 게 아니죠. 그 헌금은 돈은 언제나 돈이 가면서 경고가 있죠. 돈이 갈 때 경고가 있어. 그 돈에 대해서 불순종할 때, 그러니까 순종에 대한 격려도 있지만 불순종에 대한 경고. 그래서 신앙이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은 언제나 격려와 경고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교회 와서 늘 위로만 받는 게 아니에요. 목사님들이 설교하실 때 교인들이 위로만 받는 게 아니고, 목사님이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 속에서 그 행위와 삶에 대한, 그 또 믿음에 대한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지금하고 똑같죠.
이제 무조건 성공만 하면 된다고 했던 시대가 지금 그게 다 무너지고 뭐가 공정한 건지, 뭐가 상식적인 건지, 또 어떤 절차가 있어야 되는 건지 그런 게 새롭게 이렇게 만들어져 가는 것처럼 이념으로 왔던 이 시대가 이념의 시대에서 이제 가치의 시대라고 하는 새로운 시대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념만 있으면은 그러니까 이런 사상과 체제를 주장해 왔던 40년, 그 40년의 시간이 지금 새로운 가치라고 하는 새로운 가치.